내가 쭈꾸미를 좀 사갖고 왔거든요.
쭈꾸미?
와, 쭈꾸미 좋지.
쭈꾸미?
와, 쭈꾸미 누나 좋죠. 나 쭈꾸미 손질할 수 있어.
아니야, 다 된 거야.
아, 진짜?
양념.
뭐 양념도 돼 있다고 누나? 아, Yes.
양념을 한 거를 아예 가져와.
어? 먹을 거 사왔네.
이거 양념이 돼 있는데요, 선배님? 이거 완전 먹기 편한데요?
아, 그럼 이따가 그 판에다가 데쳐서 먹으면 되겠다.
네.
네.
야, 이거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시완아, 이거 물 끓어 벌써.
저 남더라도 좀 많이 하자.
예? 예.
남더라도 많이 해. 먹다가 부족하면.
혜지, 너 요리 잘하냐?
잘하지, 그래도 애들이 있고 하는데 엄마인데.
생존 요리.
아, 그래?
코로나 때 확 늘었지, 요번에.
퓨전 요리,
아, 그래?
아니, 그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애들.
생존 요리.
<laughs>
근데 사실은 생존 요리가 진짜 더 맛있어.
그냥 뭐.
진짜로.
그리고 애들도 같은 거 절대 안 먹어. 세 끼를 먹는데. 그래서 그런데 뭐 투정을 한다 그러면 일어나, 먹지 마. 이거. <laughs> 밥 없어.
<clears throat> 난 그래갖고 맨날 우리 엄마한테 김치찌개만 해달라고 그러는데.
엄마가 요리를 못 하셔?
야, 김치찌개가 제일 어려워.
아니, 근데 우리 엄마 요리를 잘하셔.
아, 어머니 잘하시지.
근데 엄마가 맨날 뭐 해줄까 고민할까 봐. 나는 김치찌개만 먹고 싶다고 맨날. 어.
자, 이거를 이쪽에 놓고
선배, 요거 채 드릴까요?
벌써 다 익은 거야?
집어넣어, 찬물에다.
아, 뜨거!
응.
아, 뜨거! 씻고 있습니다.
응.
어우, 이제 딱 탱글탱글해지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 예쁘네. 예쁘네, 예쁘네. 예쁘네. 다 됐어요. 지금 바로 먹으면 돼요.
다 된 거야? 바로 먹으면 돼?
그래?
와우.
예.
형, 이건 쭈꾸미가 아니라 거의 오징어 같아.
오징어인데?
아, 이거 가위로 잘라야 되겠다.
와, 맛있겠다.
우리는 스피드가 생명이야.
오.
신경 많이 써서 주셨네.
네.
단골집이지?
네. 애들이 완전히 좋아하거든.
쭈꾸미?
이야.
깻잎이랑
그거 한번 헹구고 올게요. 뭐 하려고 들어왔지? 깻잎.
깻잎.
응. 응, 그 깻잎도.
이거를 콩나물도 따로 매운 사람은 따로 먹어도 될 것 같아.
잘게, 너무 잘게 안 해도 되잖아.
잘게 해야지 맛있긴 하지. 그렇지.
됐죠? 이 정도면 됐어. 됐다. 짠! 그러면 이제 됐죠?
진짜 작전이 아무것도 안 해야지 그랬는데 안 할 수가 없게 되네.
은근히 뭘 하게 되네.
하게 되네.
<laughs> 뭐가 일거리가 많다니까.
가만히 있으면 뭐 할 거야?
<laughs>
뭘 한 끼 해먹기가 쉽지 않아.
야, 네 젓가락 갖다 한번 먹어봐. 익었나?
이거 다 익은 거 아니에요?
너무 익으면 질겨져서.
어떤 게 익었는지 잘 몰라 사실.
어느 정도 익으면 되는지.
혜진아.
Why?
이게 익은 건지 한번 네가 먹어봐. 익은 거야?
응.
형 익었대요.
자, 일단은 오자. 자, 오시죠.
빨리 와. 빨리 와.
자.
이거 아직 드라이 국수 같아요. 드라이 국수. 아니 진짜로 형 이거 봐. 국물이 하나도 없고 이게.
어? 원래 이런 거야?
아니 그러니까요. 뭐 이거 완전히 뭐 한 개도.
아, 저거 소스 넣는 거잖아. 아이, 너 시완이가 뭐가 있었겠.
아.
야, 시완아, 이거를 해서 저 소스를 넣는 거야?
네. 그거를요.
그렇게 시원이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드라이하냐고.
이거 그거 지금 비비면 안 되는. 예.
시원이.
예, 요거를 아직 안 넣었으니까 드라이하죠.
그렇지.
이걸 넣어야죠.
거봐, 뭔가 있다니까. 여기다 참기름 살짝 넣어야 돼?
네, 들기름 넣는 게 하이라이트예요.
아, 아직 안
아, 진짜?
네, 네.
넣었구나.
됐어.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됐어.
들기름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아니 난 드라이한 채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 넣을까요, 그러면?
한 세 숟가락만 넣어도 돼.
뭐?
나는.
들기름에 말아 먹는 거야? 너무 많어.
들기름, 아니, 괜찮아, 괜찮아. 들기름 막국수에.
아, 들기름 막국수라.
응.
혹시 그래서 이거 육수라 그래야 되나? 이거 더 필요하면 더 넣으시면 되고요.
나는 스탑.
네.
또 이거 좀 많이 넣지 너.
좀 더.
어어.
야, 나는 지금 들기름에 말았어.
오메가 좋아요. 그냥 좋은 거예요.
들기름 오메가3에 좋은.
들기름 많이 드세요.
오메가 많으면 뭐가 좋은 거야?
좋지. 혈관에도 좋고.
그게 혈액순환 뭐 그런 거 아닌가?
아.
예.
자.
진짜 오메가3가 뭐가 좋지? 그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소스 너무 많이 했다. 너무 짜.
아, 그래요?
Oh my God.
아! 아!
<laughs>
아!
잠깐만.
아!
면도 넣을까요?
면 넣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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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저 면 더 넣을까요?
아!
그래 좀 짜다.
아!
면도 넣을까요?
아! 아!
아!
아니 선배님 스톱을 안 하시길래. 스톱을 안 하셔가지고 저 넣어놨죠.
스탑해야 돼 지금.
와!
야, 아까 드라이한 채로 먹는 게 맛있었겠다.
아, 이거 너무 작은데.
Oh my God.
아, 어떡해? 누나도 이거.
그래도 적게 넣네.
내가 일부러 야, 난 세 숟가락만 넣어 이랬거든.
이게 갈수록 짜져 지금.
아니, 그러니까 밑에 그게 그거 했으니까.
어.
야, 밥 없냐?
아니야, 이게 밥은 안 됐고.
일단 남은 거는 나도 우와 한 군데다 모으자.
나는 우선.
야,
와, 국물 봐.
야, 나 봐.
나는 드라이한 채로 먹고 싶다고.
나 국물이 이렇게 많아.
그래.
나도 많아.
이거 봐.
야,
그래, 이거 아 진짜 많이 먹었네.
이게 짠가? 이게
그래, 이거 아 진짜 많이 먹었네.
장난 아니야.
아.
아, 제가 맛을 이걸 못 봐서.
양념김, 맹김.
와!
맹김이니? 어때? 못 먹겠지?
너무 짜요.
너무 짜지?
아우, 이거는 어우 진짜 심각하게 짜다. 어우.
여기는 왜 온 거예요?
요 봐봐 딱 이게
일부러 전망 좋은 대로 봄 기운 좀.
요 울긋불긋 울긋불긋 벌써 어?
누나 근데 진짜 장난 아니고 오늘이 날씨 제일 좋아.
그래?
진짜로. 진짜. 누나 오늘 제일 잘한 거야 지금 정말로. 예, 요거를 아직 안 넣었으니까 드라이 좀.
그렇지. 거봐, 뭔가 있다니까. 됐어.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아! 아! 야, 간장을.
어우.
너무 열심히 잘했는데. 이게 진간장이 워낙 셌던 것 같아.
이거 물에다가 좀 씻어와야 되겠다.
어떤 거야?
어?
이거를. 얘를 좀 물에다가 헹궈서 와야 되겠다.
그래, 그럼 돼.
응.
형, 이 쭈꾸미 맛있네.
미안하다.
우리 아무것도 안 했네.
음. 어차피 이거 간식이잖아.
그치?
응.
메인은 뭐.
그래.
나 진짜 슴슴하게 먹는 편인데 와우.
면도 딱 잘 삶아졌네.
아, 근데 이거 맛있는데?
딱 잘 삶았지. 응, 응.
이거 그대로 남겨놓을까요?
요거 해서.
응.
여기서 이제 씻었으니까.
이거는.
응.
시원아, 일단 맛있는 것도 먼저 먹어.
에?
얘 지금 상처받았어.
이거 미련을 버리고 일단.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이제 씻었으니까 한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
야, 시원아, 얼른 이거 먹어. 이거부터 먹어. 식으면 맛없어. 빨리.
그래도 먹어야지.
아우, 근데 이거 계속 짜다.
그러니까 얘가 간장이 들어온 순간 확 흡수해버린 거야, 완전히.
그러니까, 너. 그래. 어.
그래도 먹을게.
다신
농담 아니고 이거 맛있어.
그거요?
국수 새 거랑 요만큼만 넣어갖고 같이 비비는데 요만큼만 넣어서.
그러면 수현이 말대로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요거는
네.
그래, 이거 짠 거랑 안 짠 거랑 섞어서 이렇게 먹으면 돼.
괜찮을 것 같아. 응. 내가 먹어볼게.
맛있어요, 맛있어.
응, 응. 그래. 이게 맛있네.
음.
응, 응. 그래. 이게 맛있네.
음.
이거 안 매워?
전혀.
괜찮아요?
난 전혀 안 매운데?
야, 우리가 손님을 접대해야 되는데 손님이 사온 걸로 지금 제일 만족하고 있어.
그러니까요.
그래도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는 게 어디야. 고맙다.
맞아.
너 때문에. <laughs> 고민 또 엄청 했거든. 뭘 사갖고 가야 되는 거야.
아니,
다른 의미로 고맙다는 인사를 듣다네.
근데
아, 선배 이거 쭈꾸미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아직 안 됐어.
어우.
자, 그러면 밥을 한번 내가 볶아볼게.
네, 네. 이 쭈꾸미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밥 비벼 먹는 거, 볶아 먹는 거 마지막에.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아까 밥 딱 했지.
밥은 있지?
이건 양념이 안 된 거야.
맛있어. 넣어야지, 넣어야지.
아, 요거 기대되네.
그거 막국수에 넣으려고 만들었는데 그냥 거기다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다 재활용. 얘도 좀 있다.
자, 이거 들어봐, 국자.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맛있겠다. 아, 누나 이거 갖고 와서 진짜 천만다행이다. <laughs> 점심을 어떻게 버텨?
이거라도 가져온 게 나 진짜 뭐
<laughs>
안 가졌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지.
가져와야 될지 몰라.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진짜.
이제 꼬득꼬득해지면 진짜.
네, 아유.
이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이거 저것만 하면 되는데.
진짜 맛있겠다.
치즈?
치즈만 올리면 되는 거죠, 이제.
왜? 이거도 넣어?
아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넣으면 되지. 그럼 이거 섞어버릴까, 그냥? 안에서 녹게?
그래요.
그치, 그래도 되겠지.
그럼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응. 저게 제일 맛있지.
됐어, 이제 먹으면 돼.
자, 앉아.
그쵸?
예.
아. 우리가 대충 하는 것 같아도.
오.
아이고, 뭐. 대충 하는. 이제 각자 숟가락으로 이걸로 퍼서 뭐들 드시면 돼. 잠깐만.
와, 근데 예쁘다.
어우, 예뻐, 예뻐.
예쁘다, 예쁘다.
산이 예쁘다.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자, 이거를 봐봐. 내 김나게 해줄게.
치즈가 확 나와. 오, 치즈도 좀 나와.
아, 예.
와우. 잘
와, 진짜.
손님부터 드려야지.
먹겠습니다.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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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래?
이거 주세요.
아, 그럼. 아유.
<laughs> 아유,
좀 더 하면 아삭아삭한데 일부러 여기서 탄 게 밑에 있어서.
맛있겠다.
야, 이거 마지막에 치즈 넣은 것도 맛있는 것 같아.
좀 더 볶아야겠다.
그쵸? 에?
꼬독꼬독해. 그지?
아, 그래요?
싱거워? 형, 완전 맛있는데?
그래?
어.
그래?
맛있지?
그래?
아, 맛있다.
응.
형, 완전.
꼬들꼬들한 것도 있는데요? 씹히는데요?
아, 밑에 탄 거랑 뒤집어서.
네.
형, 완전 맛있는데?
완전 맛있어.
그래?
어.
들깨가루를 넣어서 좀 고소하고.
진짜 다 넣었어.
<clears throat> 아까 시완이가 만든 양념이 또 들어가서.
이게 다 들어갔어.
그러니까 깨랑 그 아까 넣은 그거 한 거를 여기 넣은 거야.
아, 그거요? 아.
근데
고소하네요, 진짜.
응.
뒷맛이 고소하긴 하다, 확실히.
응.
네.
그리고 이렇게 냅두면 또
이건 진짜 맛있다.
누룽지 이거 밑에 거 맛있다. 야, 요거지? 요 밑에 거.
그게 제일 맛있지.
요거.
와, 진짜 누나 이거 있어서 정말.
아.
확실히 쭈꾸미가 맛있는 거 가져왔네. 양념이나 이런 게.
어우. 아, 형 완전 맛있는데?
아우.
야, 여기 원래 단무지도 이렇게 넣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처음. 그러니까 단무지가 들어가니까 또 달아.
응.
이게 애들 먹기에 그래, 그렇지 딱.
알아. 애들이 좋아하는 맛이야. 응. 그래서 항상 치즈 딱 올리고.
내가 해요, 내가.
응.
내가.
<laughs> 몰랐다.
이거는 진짜 맛있다.
그래?
맛있다. 맛있다.